나, 난 분명 반죽 속으로 떨어졌는데 내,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?
연회의 시간이야.
연회의 시간이야. 내 목소리가
천년에 한 번 열리는 마녀들의 연회. 이번을 놓치면 두 번째 기회 따윈 없어.
신들의 연회? 안 돼. 한낱 쿠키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곳이야. 이 꿈에서 당장 깨어나야 해.
우릴 만든 마녀들을 만날 거야. 그리고 물어볼 거야. 왜 쿠키를, 나를 이렇게 만들었는지. 직접 들어야겠어.
오, 천년 만에 만나는 친구들 반갑구나, 반가워. <laughs> 다들 실력이 많이 늘었구나. <laughs> 쿠키를 산더미처럼 구웠어. 내가 만들어 온 쿠키들 좀 맛보렴.
이, 이럴 수가. 마녀들이, 우릴 만든 마녀들이 쿠키를 먹고 있어. 모두들 일어나. 여기서 도망치자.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내 말 좀 들어. 일어나라니까. 왜 그래? 대체 왜 허공을 보며 웃기만 하는 거야? 이 사실을 누구에게든 알려야 해. 어?
아, 아, 누가 날 좀...
왜, 왜 그런 거야? 마녀여. 마녀들이 우릴 속인 거야. 쿠키라는 존재가 단지 먹히기 위해 태어난 거였다니. 난 태어났고, 살아있고, 의지를 가진 존재야. 이런 운명은 받아들이지 않겠어.
응? 저건 누구의 쿠키야? 궁극의 쿠키 반죽 속으로 빠져버렸어. 오, 이대로 구워보자. 더 굉장한 것이 태어날지도 몰라. 구워보세, 구워보세. 우연의 마법을 믿어보자고.